작고 강력한 미니 무선 고데기를 찾고 계신가요? 디하우트 러블리 미니 무선 고데기는 휴대성과 사용 편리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사 밀리미터 폭의 집게형 열판은 웨이브, 볼륨, 스트레이트 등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며 세라믹 코팅으로 안전하고 부드럽게 머리를 다듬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무선으로 삼십 분간 사용 가능하며 유에스비 충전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잠금 장치와 자동전원 종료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작고 가벼워 가방에 넣기 좋아 급할 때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조작이 간편하며 휴대가 용이하다고 극찬하며 충전이 가능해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아름다운 헤어스타일을 완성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